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주식 사고팔고 놀자 티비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증시는 일단 뭐 어제 그 미국에서 빅테크 기업들의 뭐 감원 이야기가 나오면서 어 뭐 미국 시장도 좋지 않았고 고스란히 국내에도 영향을 미쳤습니다. 하지만 뭐 감원하는 곳도 있습니다만 애플 같은 경우는 감원은 아니고 신규 채용을 늦춘다라는 그런 이야기인데 시장에서는 좀 확대 해석을 한 경향이 좀 있죠. 그리고 무엇보다도 좀 안 좋았던 이유 중에 하나가 다시금 유가가 아, 백 달러 이상으로 어, 높아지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어, 유가가 좀 안정이 돼야 되는데 이 부분은 계속해서 유심히 관찰을 해야 될 부분이라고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죠. 그동안 증시를 이끌었던 자동차, 뭐 반도체, 아, 뭐 자동차는 오늘도 괜찮았습니다만은, 아, 반도체는, 음, 모처럼 만에 상승해서 오늘은 좀 조정을 보이는 하루였습니다. 아, 그리고, 어, 확진자가 아무래도 증시에 일부 영향은 분명히 미쳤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확진자가 다시금 칠만 명이 넘어가는 그런, 어, 상황이 지금 벌어지고 있죠. 제가 최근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뭐 이십만 명, 삼십만 명, 어, 팔월 이후 구월 달에 뭐, 어, 그만큼 증가할 것 같다라는 그 이야기에 제가 더 빠른 시간 내에 확진자가, 어, 엄청나게 늘 것이다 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그 뉴스에서도 그런 이야기가, 어, 나왔습니다. 오늘인가 나왔는데 지금 보니까 그 피서지를 기준으로 지방에서 어, 확진자가 급증하고 있다라는 그런 소식이 전해져 오고 있습니다. 생각보다, 음, 더 빠른 시간 내에, 어, 확진자가, 어, 상당히 예상보다도 더 많은 그런, 음, 확진자가 나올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 우리가 어떻게 대처하느냐에 따라서, 그리고 또, 어, 우리는 확진자가 또, 어, 눈에 띄게 감소하면서 이제 오미크론 새로운 변이가 많이 잡히고 있구나라고, 어, 느끼는 순간, 또 방심하는 순간 또 계속해서 이 업그레이드 되는 새로운 변이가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그 추이는 결코 안심할 수 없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하지만 그 예전처럼 뭐 도시를 봉쇄한다던가 국가를 봉쇄하는 그런 사태까지는 중국 빼고는 웬만큼 심각한 확진자와 사망자가 나오지 않는 이상은 그렇게 되기는 힘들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듭니다. 지금 일단은 오늘 그 미국 시장, 음, 일단 출발은 괜찮습니다. 요 상승이 계속 잘 마무리가 된다라고 하면은 아, 물론 야간 선물도 체크를 해봐야겠지만 일단은 뭐 우호적인 모습으로 자리할 것 같고, 오늘 씨젠을 보면은 사실, 어, 칠만 명 이상의 확진자가 연 이틀 계속해서, 어, 나오는 추세로, 어, 전체적인 그 진단키트주들과 이 바이오 섹터들이 좋은 흐름을 보였는데, 씨젠이 오늘 같은 경우 갭상승 출발했는데도 불구하고 사실, 어, 그닥 힘을 못 쓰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아무래도 선물 포지션의 영향이, 어, 적지 않게 자리하고 있다라는 생각이 들고, 오늘 개인들의 수급 뭐 십일만 주가량의 매수가 들어왔고 외국인이 삼 거래일째 계속해서 매도하고 있는데 오늘은 조금 더, 어, 매도의 양을 늘렸습니다. 십삼만 팔천 주가량의 매도를 보였고, 어, 기관이 다행스럽게도 이만 육천 주가량의 매수, 금융투자, 아, 샀다 팔았다 하는 친구들이죠. 이만 오천 주가량의 매수가 들어오면서, 어, 결국은 뭐 양봉으로, 어, 플러스로 마감하지 못하고 음봉, 음, 마이너스로 마감을 했습니다. 어제도 칠백 원 하락했고 오늘도 백 원 하락해서 사만 오천육백 원으로 장을 마감했는데, 많은 그 투자자분들께서 그 고민을 많이 하실 것 같아요. 저도 하고 있습니다만은 과연 여기서, 어, 계속해서 확진자는 늘어나고 있는 추세를 보이고 있는 와중에 진단키트주들이 다시금 주목을 받고 있는데, 어, 여기서 조금만 더 상승을 하면, 어, 일부 또 물량을 좀 덜어내고 싶다, 이렇게 생각하고 계신 분들이 상당히 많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경험이 뭐 씨젠을 보유하고 진단키트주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공부하신 분들은 아시겠습니다만, 지금 상황에서 예전 같은 뭐 엄청난 시세를 줄 수 있는 상황은 만들어지지 않을 게 뻔하거든요. 어, 일부 어느 정도의 상승이 만들어질 때 요 물량의 부담을 좀 덜어내야 될 필요는 있다고 생각이 되고, 사실 그 확진자 추이가 국내에서 느는 것도, 어, 뭐 유심히 봐야 될 부분입니다만은, 어, 수출이 너무나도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유럽, 어, 프랑스 같은 경우 지금 삼십오만 명가량의, 어, 일일 확진자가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뭐 독일도 십육만 명, 어, 미국도, 어, 십삼만 명 정도 나오고 있는데, 제가 주목하고 있는 부분은 과연, 어, 씨젠의 매출이 크게 차지하고 있는 유럽에서 얼마나 많은 확진자가 나오고 얼마나 많은 검사 건수가, 어, 기록되느냐, 얼마나 많은, 어, 물량이 수출되느냐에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확산에 대응하기 위해 유럽 국가들이 백신 접종을 가속화하고 다시 마스크를 착용해야 한다는 입장을 내놨는데, 문제가 있습니다. 어, 이유는 바로 이것 때문인데요. 이 변이 이 비에이 파이브가 빠르게 확산함에 따라서 가을과 겨울 의료시설에 환자가 몰리는 것을 피하기 위해 지금 당장 조치를 취해야 한다고 주장하고 있어요. 지난주 유럽에서 무려 삼백만 건의 새로운 코로나십구 확진 사례가 보고됐습니다. 바로 진단을 했다라는 이야기죠. 이 삼백만 건이라는 게 전세계 신규 확진 사례의 절반에 가까운 수치라고 합니다. 엄청난 거죠. 어, 지난주 코로나십구 확진으로 인한 입원율이 두 배 가까이 증가했고 매주 삼천 명에 가까운 사람이 코로나십구로 숨지고 있습니다. 안타까운 현실입니다. 물론 이 검사 건수 자체가, 어, 전체가 다 이 피씨알로 검사를 했다라는 것은 아니고 분명히 신속 항원 키트도 포함이 됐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 이번 칠월 달, 어, 계속해서 새로운 변이가, 어, 다시금 창궐하고 유행처럼 번지고 있는 이 시기에 칠월과 팔월에 얼마나, 어, 유럽으로 또, 어, 수출 물량이 많이 늘어나는지 이것에 대한 데이터를 집중적으로 계속해서, 어, 체크를 해야 될 부분이라고, 어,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 나온 기사 중에 제가 보고 참 웃었는데, 앤서니 파우치 박사가, 어, 앞으로 코로나는, 음, 이십 년 동안은, 음, 계속해서, 어, 사그러들지 않고 계속 해마다 또 유행을 할 것이고, 어, 당분간은 우리와 함께 할 것이다 라는 그런 인터뷰 한 기사를 보고 웃었는데, 그러면서 또 들은 생각이 천종윤이라는 사람은 참 어떻게 보면 운이 좋은 사람일 수 있다라는 생각도 들더라고요. 왜냐면, 어, 사실 진단키트 좀 생소한 분야였습니다만 이 코로나로 인해서, 어, 회사가 엄청난 성장을 하고, 어, 돈을 벌게 됐습니다. 그런데 너무나도 짧은 시간 내에 검증이 제대로 되지 않은 이 백신이 또 나왔고, 그로 인해서, 어, 사실 효과도 좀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코로나가 또 금방 잡힐 것처럼 그렇게 이야기하고 많은 사람들이, 어, 떠들어댔습니다만, 다시금, 음, 제가 예전 초창기 때 올린 영상을 꾸준히 보신 분들은 아시겠습니다만은 저는 분명히 말씀을 드렸죠. 이게 아무래도, 어, 어설픈 백신으로 인해서, 어, 계속해서 이 바이러스는 진화하고, 어, 계속해서 발전해 나갈 것이다 라는 말씀을 드렸는데, 저도 한때는 이렇게 해서 코로나가 잡히나 했습니다만 결과적으로 계속된 변이와 변종으로, 음, 나날이, 어, 발전하고 있습니다. 다 죽어가던 진단키트주들이 다시금 변이와 변종으로, 어, 새로운 확산으로 또 주목받고 있으니 천종윤 대표는 참 운이 좋은 사람일 수 있겠다라는 또 생각이 들기도 했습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회사를 믿고 투자한 우리 투자자들도, 어, 운이 좋아야겠죠.
자, 그리고 이어서 뭐 임시선별검사소를 다시 늘린다. 그럼으로 인해서 피씨알 수요가 증가될 수 있다라는 이 기사는 여러분들이 많이 보셔서 아시겠습니다만은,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리는데 이런 기사로 인해서 잠깐의 상승은 나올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만은 문제는 어, 국내 매출은 상당히 미비하다는 거. 그렇기 때문에 계속해서 유럽이라든가, 어, 원래 예전부터 씨젠의 제품을 썼던, 음, 곳, 그리고, 어, 새로이 신규로 씨젠의 제품이, 어, 수출되는 곳이 얼마나 되는지, 또 물량이 얼마나 많이 나가는지를 계속 체크해야 된다라는 점을 다시금 강조드리면서, 네. 자, 부디, 어, 월요일과 화요일 오늘은 그닥 좋은 흐름을 보이지 못했습니다. 다른 진단 키트주들은 상대적으로 좀 괜찮은 흐름을 보였습니다만은 씨젠은 그렇지 못했는데 내일부터는 달라진 모습을 보여주길 기대하면서, 자, 과연 여러분들은, 음, 이번 상승에, 어, 씨젠이 얼마까지, 예, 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시나요? 어, 뭐 시간적 여유가 되시는 분들은, 어, 답글로, 네, 메시지로, 어, 글을 좀 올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 악물고 잘 끝까지 버텨서 승자가 꼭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주식 사고팔고 놀자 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